아멘. 지난 5주 동안 인생을 역전시킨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셉, 다윗, 다니엘, 욥, 삼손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 어떠한 역전을 허락해 주셨는가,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했기에 하나님께 저들의 인생 가운데에 놀라운 역전을 허락하셨는가 살펴보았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기록된 수많은 역전들 중에서 가장 멋진 역전이 어떤 역전인지 아십니까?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께서 부활시킨 그 일이 가장 멋진 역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수가 짓밟은 예수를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일을 누가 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역전의 말씀이 사도행전 2장 36절 말씀 가운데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확실히라는 이 단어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신구약에서 한 16번 정도 사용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방금 읽어드리는 그 말씀 가운데에 확실히라는 단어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에서 확실히 알지니라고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도록 역전시켰다라는 그 사실을 확실하게 알아라 라는 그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우리 하나님의 역전의 작품인 우리 인생의 역전을 주도해 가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붙잡고 사는 인생이라는 사실 또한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들 가운데 수많은 역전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궁극적인 역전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다라는 것이죠. 십자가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역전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도 역전됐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 십자가 때문에 역전을 경험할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늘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역전과 현재의 역전과 미래의 역전이 어디에 있냐면은 십자가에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과거를 보십시오. 사단이 죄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역전을 누가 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단은 죄를 만들었고 인간을 그 죄 때문에 고민하게 만들고 두려움 가운데 살게 만들고 그 인생의 결국은 지옥이라는 곳으로 가도록 그렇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 죄를 누가 만들었냐면 사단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단이 만들어 온 이 죄를 예수님의 몸속에 깊숙이 넣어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것이에요. 아주 강하게 못 박아 버리셨습니다. 그 죄가 다시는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못 박아 버리셨다라는 것이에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죄 때문에 다시는 죄가 주장하지 못하도록, 다시는 두렵지 않고 고민하지 않도록, 인간을 비참한 자리에 끌어내리지 않도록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장 최상의 최고의 역전의 드라마라는 것이죠. 요한은 그 하나님의 역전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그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예수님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십자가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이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인 그 십자가를 바라보실 때마다 성도들은 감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왜입니까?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죄 때문에 비참한 삶을 살아가던 인간들이, 우리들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인생을 죄에서 자유케 하는 그 놀라운 역전을 성도들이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십자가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가 있음을 가슴 깊이 날마다 새기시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혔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다시 살리심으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생명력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셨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두 번째 하나님의 역전의 드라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던 예수님을 다시 부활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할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문제, 죄의 문제, 영생의 문제가 십자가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사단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하지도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을 지옥에 끌고 가기 위해서 죄를 만들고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그냥 두는 것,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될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힌 그 놀라운 일을 할 줄을, 그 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죄를 용서받는 그런 놀라운 역전을 만들어낼 줄은 사단은 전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이 전혀 생각할 수도 없었던 그 놀라운 작품, 아들을 죄인으로 만들어서 십자가에 못 박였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시켰으니 사단은 완전히 하나님 앞에 폐허가 된 것이라는 것이에요. 완전히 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라는 것이에요. 현재를 보십시오. 사단은 쉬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입니다. 교회를 죽이죠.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발버둥을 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그 발버둥 가운데에 그냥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일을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또 역전시키고 역전시키고 또 역전시켜서 당신의 백성들을 늘 보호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더욱더 많이 확장시켜 나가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여전히 늘 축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사도들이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사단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주변에 수많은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아 버리는 일들을 누가 했냐면은 사단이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에요. 한 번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사단이 방해를 하죠. 헤롯이라고 하는 왕이 야고보를 잡아서 목을 칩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12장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영화를 보시고 칼을 가지고 단번에 목을 베는 장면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단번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요리하실 때 물고기나 고기를 칼로 자르실 때 어떻습니까? 단번에 잘립니까? 그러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야고보가 참수형을 당합니다. 칼로 목을 쳤다라는 것은 한 번에 친 것이 아니에요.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프랑스 혁명하면 떠오르는 것 가운데 하나가 단두대 기요틴 아닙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의 사람의 머리를 베어 죽이는 참수형을 끔찍한 처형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생각이 조금 달랐다라고 해요. 프랑스 귀족들은 교수형을 수치스러운 처형으로 간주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수형보다는 참수형을 선호했다고 그래요. 실제 사형 판결 시 귀족은 참수형, 평민은 교수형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 단두대에서 형을 집행하는 장면들을 여러분 인터넷이나 영화를 통해서 한 번씩은 보셨을 것입니다. 한 번에 목이 잘려나갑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야고보가 당했던, 믿음의 백성들이 당했던 그 처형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한 것이에요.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사람들이 환호를 합니다. 박수를 칩니다. 그 다음에는 누구를 죽이려고 합니까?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고 하죠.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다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다 보셨어요. 낱낱이 다 보셨어요. 그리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니, 내 백성을 괴롭혀? 내 백성에게 고통을 줘? 말씀대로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는 내 백성들을 감히 괴롭혀? 하나님이 참습니다. 또 참아요. 참다 참다 못해서 성경에 보니까 헤롯이 벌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12장 23절에 보니까 벌레에게 죽었다고 그래요. 벌레에게. 사단이 헤롯을 통해 그런 일을 했는데 헤롯이 하나님 앞에 끔찍한 죽음을 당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시는 분이십니다. 인내하세요. 참고 또 참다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면 참으시다가 하나님께서 직접 움직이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단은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면, 성도들을 짓밟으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으면은 승리할 줄 알았어요. 이길 줄 알았어요. 그러나 사단이 그렇게 짓밟아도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참다가 참다가 끝내는 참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에요. 절대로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언제나 그렇듯이 늘 승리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스데반을 돌로 때려 죽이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 믿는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야, 겁난다, 두렵다, 예수 믿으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반응했습니까? 그렇게 반응 안 했다라는 것이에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으로 시작해서, 그것을 시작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집니다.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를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확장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7장 57절에서 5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그 다음 반응이 어떻습니까? 사람들의 반응이 11장 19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복음을 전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을 받으니까 움츠러든 것이 아닙니다. 핍박을 받으니까 오히려 흩어져서 그들이 했던 일이 예수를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사단이 성도들 핍박합니다. 야고보를 죽이고 스데반을 죽였지만 성도들을 핍박했지만 사도행전 11장 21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왔더라. 16장 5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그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보십시오. 과거에 역사하시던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 이 현재 가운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을 짓밟습니다. 교회를 늘 무너뜨리려고 해요. 억눌릅니다. 두려움을 갖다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억눌림을 당하는 성도들을 늘 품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늘 지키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단은 교회를 없애려고 합니다. 성도들을 믿음에서 어떻게든지 떨어지게 만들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전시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계속해서 든든히 만들어 가십니다. 성도들의 삶을 보존시키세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교회를 든든하게 만드신 분이 누구시냐면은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멋진 역전을 우리가 허락해 주신 하나님 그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단이 어떤 일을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하는지 아십니까? 성도들의 삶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교회를 교회답지 못하게 무기력하게 만들어요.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못하게 만듭니다. 기도하는 것을 못하게 만듭니다. 전도하는 것을 못하게 만듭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늘 기억해야 돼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에, 우리 교회 가운데에, 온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 가운데에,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지랄을 할지라도, 표현이 과했나요? 지을, 니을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전에 역전을 허락해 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역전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현재 삶 가운데에 경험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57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오니. 모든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이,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는 만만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의 늘 공격 가운데, 영적인 전쟁터 가운데 우리는 늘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려고 하는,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침체 가운데 살게 하려고 하는 사단의 무시무시한 공격과 계략 가운데에 우리는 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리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의 삶 가운데 치열한 그런 영적 전쟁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놀라운 역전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항상 승리 가운데로 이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과거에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는 역전의 작품을 만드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힘들어서 넘어질 것 같아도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이, 우리 공동체가 그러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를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늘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하셨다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그렇게 놀라운 역전을 허락해 주셨고 현재에도 놀라운 역전을 허락해 주셨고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놀라운 역전을 이미 준비시켜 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이미 역전의 드라마를 미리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승리한 그런 전쟁을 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붙잡고 따라가기만 하면은 우리는 그 승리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만들어 온 역전의 드라마를 인생 가운데 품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4장 11절에서 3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러분, 주님 나라가 이미 여러분들의 소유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시 이 땅에 재림한다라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이미 승리를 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주께서 주시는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마음 가운데 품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라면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우리 인생 가운데 부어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집착하면은, 세상 것에 집중하면은, 그것의 기쁨을 누리면은 하나님 나라에 집중할 때 경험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것에 집중하고 세상 것에 기쁨을 누린다라면은 하나님으로 관련된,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주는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반면에 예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소망과 기쁨을 누린다라면은 우리 세상에서 주는 즐거움에 가치를 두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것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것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만족함을 누리고 감사함을 고백하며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세상 것에 기쁨을 누리는 일을 우리는 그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한다라면은 우리가 예수님 얼굴을 배울 때 이 땅에 생을 마감하고 우리가 경험케 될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지금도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에 경험할 수 또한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송 있지 않습니까? 그 가사가 이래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예수님께서 과거에 역전하신 드라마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무슨 얘기예요? 현재에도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기 시작할 때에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함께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앞으로 장차 경험하게 될 미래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 나라가 동시에 이 땅에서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진다는 사실을, 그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찬송 가사 아닙니까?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찬송가 앞부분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우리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인생에 놀라운 역전을 주신 그 하나님의 찬송을 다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고, 현재 인생 가운데에 사단의 공격이 있을지라도, 사단의 그 어떤 공격이 있을지라도 핍박이 있을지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우리들을 동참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고 또 이미 역전의 드라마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미 이긴 전쟁을 이미 이긴 역전의 드라마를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역전의 드라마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인생을 들어 사용하실 우리 인생을 역전시켜 주실 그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나가는 거룩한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손들이 되게 해달라고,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 말미암지 않고 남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인생을 들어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요, 하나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믿음의 선진들을 선배들을 하나님 그들의 삶을 들어 사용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인전의 드라마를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나가며 나가는 거룩한 믿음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 너무나도 멋진 역전의 드라마를 허락해 주신 그 은혜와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늘 승리하며 우리는 이미 이긴 승리를 전쟁에서 승리를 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늘 주님과 동행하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들어 사용하지 않으셨습니까? 다윗과 다니엘과 욥과 삼손을 들어 사용하지 않으셨습니까? 인생의 역전을 시켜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있는 하나님 거룩한 백성들의 삶을 들어 사용하여